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하연 언니랑 강릉 여행을 가요. 진짜 오랜만에 가요, 여행을. 그리고 특급 소식. 유튜브에는 처음 소개하는 저희 집 둘째 강아지입니다. 이름은 뿌이고요. 댕댕이도 데리고 갑니다. 안녕. 강릉 출발. 좀 이따 강릉에서 봅시다. 현재 시각 일곱 시 이십사 분. 강릉 도착! 네, 거의 네 시간 동안 운전했어요. 오는 내내 네 시간 동안 뿌도 잤어요. 잘 잤죠? 본격적으로 뭐 카페 가고 놀고 하는 거는 내일 나, 낮에 해 떠 있을 때 할 것 같고, 그래서 밤에 도착한 김에 그냥 밤바다 보면서 놀 것 같아요. 조개구이 먹고. 빠라바밤빰. 호텔 도착. 여기 애견 동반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신기해요. 흑발 한갱. 다들 흑발이 훨씬 낫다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이게 뭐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어, 갸우뚱거리고 있네? <laughs> 엥? <laughs> 아이고 왔어. 귀여운 뿌. 뿌는 여기 탐색 중. 뿌 밥 먹어. 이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뿌 여기 여기 여기. 뿌 여기. 밥 먹어. 천천히 먹어, 뿌. 아, 모르고 차에 뿌 장난감을 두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 오션뷰라고 하는데, 어, 밖에 불꽃놀이에. 응.
또 올때 하자.
그래? 그리고 한갱. 두두 등장. 나갈 준비 끝. 조개구이 먹으러 갑니다요. 길 가다 발견한 곳인데 맛집의 스멜이 나는 곳.
하나 먹을까?
그래, 우리 그럼 삼 단 조개구이에 치즈 추가하고.
홍게라면 어때?
그래. 얼른 조개구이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대박. 홍게라면?
응. 홍게 요즘 살이 차올랐대.
이 친구 먼저 구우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리비 구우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입 다물고 있는 친구들 구우시면 되세요. 네, 구우실 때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어, 침 썰어, 침 썰어.
음! 맛있네요. 아, 뭐야. 응. 한 입에? 음. 여러분, 이게 여기 위에 이게 갈릭 소스래요. 조개구이 존맛.
음, 맛있다. 갈릭 소스.
어, 개 귀여워. 어, 개 귀여워. 갑자기 숙소 도착. 뿌에게 새로 산 장난감을 한번 제공을 해보겠습니다. 뿌님에게. 응?
우리 아이도 주인 성격 닮았어. 무는 게 딱.
저희 뿌님께서 방금까지 아주 신나게 뛰어노시다가 갑자기 이렇게 떡실신을 해버렸어요. 엄청 피곤하셨나봐요. 평소에 자던 것보다 이렇게 잘 자는 거 처음 봐요.
인강.
밤바다 보고 들어가서 잘 거예요. 지금 뿌는 침대에서 뻗어 있답니다. 저희가 아무리 시끄럽게 해도 일어나서 눈도 안 뜨고 오늘 다섯 시간 동안 운전한 건 전데 대체 왜 뿌가 뻗었는지 모르겠어요. 바다에 도착해서 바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파도 소리 들리세요? 오늘 하루 마무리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언니, 브이로그 오늘 마무리 어떻게 할까?
오늘의 마무리는 한갱의 입수로.
예? 봐봐.
엇갈린 하트.
아침 view, 오션뷰. 이거 보세요. 와, 날씨 좋다. 여러분, good morning, good morning.
이번 진짜 지금
<laughs> 일어나십니까? 일어나자마자 견주가 하는 일. 강아지 밥 주기. 보여주면 바로 먹을 거예요. 애기라서. 기다려, 앉아. 옳지. 기다려, 앉아. <laughs> 밥을 너무 잘 먹어요. 이제 저는 씻고 준비를 해봅니다.
카메라 들고 왔다.
두두 등장. <laughs> 화장한 한갱 등장. 안녕. 이제 나가서 바닷가 들렸다가 밥 먹으러 갔다가 다시 올라갈 것 같네요. 일단 다시 퇴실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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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 바로 앞에 갈대밭이 예쁘길래 지금 갈대밭으로 목적지를 바꿨어요.
갑자기 예쁜 척.
어, 뮤뱅, 뮤뱅 모드 한번 갈까요?
그래요, 저요.
이야.
아, 먼저.
이제 회 먹으러 갈 거죠, 언니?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또 잔다. 오늘 맨날 자요. 성장기라 그런가 봐요. 좋죠. 여러분 저 뭐 달라진 거 없어요? <laughs> 사람들이 맨날 무서워하는 말. 오빠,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바로 옷을 갈아입었답니다. 그새 갈아입었습니다. 음, 하은 언니가 알아봐준 곳.
제일 가까운 곳으로 왔어. 어, 나 근데
제일 가까운 곳이에요. 저희가 시킨 메뉴 수는 뭐죠?
방어회
광어랑 매운탕,
물에 홍게찜?
물회, 홍게찜.
몰라. 나오면 찍어. 회도 곧 나오자. 예, 지금 고기 잡고 있어요. 아, 네. 아, 바로 잡아서. 예, 바로
아, 대박. 광어회 바로 나온 거. 미쳤어.
대박. 지금.
잘 먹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방금 갓 잡아온 광어회를 먹어보겠습니다.
너 지금 간장.
싱싱한 광어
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진짜 싱싱하다.
진짜?
싱싱하다는 게 진짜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진짜?
응.
클리어, 클리어, 냥. 다 먹었습니다. 해가 지고 있어 지금.
근데 예뻐.
노을이, 노을 엄청 예뻐요. 보여드릴게요. 오늘 예쁘죠? 빨리 바다 가자 우리.
빨리 가요.
지금 빨리 바다로 가봅시다. 잉. 어, 빨리 바다로 갑시다. 오, 견생 처음으로 바다 구경이에요. 바다야, 한번 봐봐. 아, 봐봐. 바다를 안 봐요. 제 브이로그가 정말 별거 없지만 저도 저의 일상을 보러 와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